찌박인데 도저히 속이 안 좋아가지고 많이 못 먹겠는데 이거. 비주얼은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이제 이 동영상을 찍는 것도 이제 안전하신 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많이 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 남보다 조금 더 하는데, 그래도 이제 <clears throat> 조금이나마 도움 될까 싶어서 찍는 거고, 저는 이제 시공이 중급이에요. 중급. 그러니까 현장 수상도 가능하고 이제 안전은 거의 고급이에요. 아마 한 내년이면 아마 고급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공장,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일반 땅에서 터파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초, 흙막이 이런 전반적인 거 건축 올라가는 걸 전반적으로 시공도 얘기해주면서 안전도 같이 얘기 드리려고 이제 했는데, 이 현장에서는 힘들 것 같고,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잘못한 프리즈 찍었다가 걸려갖고 서약서까지 써가지고 이제 절대 한다고 해서 다 지웠습니다. 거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게 몇 개 있었는데, 지금부터 이제 시작인데 여기 현장 끝나거든요. 그럼 다음 현장에 <clears throat> 이제 들어가면 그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알려드릴게요. 그냥 이런 맨날 여기만 제가 보면은 이 노가다 용어가 많아가지고 나 일본 엄청 싫어하는데, 그것도 노가다 용어를 좀 이해를 해야 아, 저 양반이 조금 여기서 종사를 했구나 이런 소리를 듣기 때문에, 노가다 한 70%가 우선은 용어를 좀 배워야 됩니다. 용어. 영어 단어 외우는 것처럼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 조금씩 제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, 다음 현장 들어갈 때까지는 한두 달 걸릴 것 같아요. 그때 되면 제가 조금 조금씩 올려드릴게요. 맨날 술 처먹는 거나 이런 거는 찍고 이거요. 아이고, 하여간 그렇습니다.